안녕하세요. 아딸피덕 아빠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옥션으로 구입을 하게 된 피규어들이 몇 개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내일이나 모레쯤에 제1복권 인조인간 시리즈를 올리려고 했는데요. 그 전에 앞서서 오늘 도착한 피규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반프레스토라고 다들 아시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피규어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인 반프레스토 모델 중 solidedgeworks 더 출진 13입니다. 네, 이 두 가지 피규어가 피콜로의 모습을 표현한 거고요. 그 제목 출진에서 알 수 있듯이 피콜로가 항상 그 전투할 때, 본격적으로 싸울 때 자기 수련하는 용도로 입고 있는 그 망토 그리고 모자, 1번에서는 모자를 쓴 모습이고 본격적으로 싸우기 전에 모자까지 벗고 손을 꺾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두 개가 모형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요것도 기본으로 만들어 놓은 바디에 머리와 팔 파츠를 좀 바꾼 것 같은데요. 일단 본격적으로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피규어를 오픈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조형이 상당히 당당한 모습인데요. 이번 모델에서 상당히 인상 깊은 건 이 다리 지지대, 넘어지지 말라고 피규어에 항상 껴주는 이 다리 지지대가 되게 크리에이티브합니다. 이번 모델에서는 이 보통 피콜로가 완전 착장을 했을 때 요런 모습이잖아요. 이 모델은 리솔렉션 모델이라고 반프레스토에서 만든 리솔렉션이라는 모델인데, 요런 느낌, 망토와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두건까지 상당히 무게를 갖고 있는 이런 형태가 되어 있죠. 예, 근데 이번에 이 망토를 벗은 느낌, 이제 실제적으로 출진하기 전, 실제적으로 싸우기 전에 이 망토를 벗었던 느낌인데, 이 옷이 땅에 떨어져 있는 모습을 묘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빼보면 땅에 떨어진 모습을 묘사를 해서 여기 머리 부분, 이렇게 머리 어깨 부분인데 이 자체가 발판이 되는 형태가 됐습니다. 지지대가 되는. 너무 상당히 아이디어가 좋고 이번 시리즈에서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게 빠져 있어도, 발판이 빠져 있어도, 받침대가 빠져 있어도 자립이 가능합니다.
저 항상 강조하지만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을 수 있게 해준 아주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런 아이디어 너무 좋습니다. 물론 이게 금형을 또 찍을 수 없어서 두 가지 모델이 똑같은 형태, 예를 들어 지금 모자를 벗었으니까 여기 모자가 추가되어 있으면 더 좋긴 하겠지만 그건 너무 큰 바람인 것 같고요. 저가형 모델에서 이 정도의 디테일까지 만들었다는 건 상당히 퀄이 좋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잘 낸 피규어다라는 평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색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반프레스토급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세세한 눈 처리 그리고 도색, 이 주름에 대한 것도 잘 되어 있습니다. 팔 무늬, 지난번에 제복에서 제1복권에서 이제 팔 무늬를 표현을 안 해서 상당히 좀 끝마무리가 이상하다라고까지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요런 피콜로의 주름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도 그렇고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이렇게 좀 옷이 뜯어지고 한 부분들에서는 초록색 살이 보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네, 반프레스토에서 그리고 이렇게 망토 아이디어까지 내줬기 때문에 저가 모델에서 이 정도 퀄이면 정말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아쉬운 걸 찾자면 피콜로의 특징은 날카로운 손톱입니다. 피규어를 만들 때 이렇게 좀 날카롭게 손톱이 튀어나와 있어야 되는데 아마도 손톱을 깎은 것 같아요. 네, 요 피규어 오늘 아딸피덕 출연한다고 <laughs> 손톱을 좀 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 좀 아쉽긴 하지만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고퀄이 나왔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게 같은 모형의 상체와 하체를 쓴 건 맞습니다. 왜냐면 주름이나 이런 게 다 똑같거든요. 다만 아이디어를 또 머리를 잘 썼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이 부분은 정면을 봤을 때 가장 적합한 포즈가 되고요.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면을 보면 어색합니다. 이렇게 돌려놓아야 정면을 응시하는 표정이 되고 느낌이 어떻게 보면 이 포즈가 딱 맞다라는 걸 보여줄 수가 있죠. 즉 같은 포즈에서 다른 아이디어, 그러니까 시선을 다르게 한 겁니다. 그리고 시선을 다르게 했고 팔과 머리 부분, 다리와 윗몸은 같은데요. 팔과 머리 부분을 파츠로 따로 제작해서 껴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 몸체는 같지만 응시하는 방향을 틀어주고 팔 모양을 바꿔줌으로 해서 하나의 기본 베이스로 색다른 느낌의 피규어가 두 개가 완성이 된 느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눈동자의 위치도 다르고요. 그리고 목이나 이런 것들의 위치를 바꿔줌으로 해서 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싸우기 직전, 이건 망토를 벗었고 그리고 나서는 모자까지 벗어낸 완벽하게 싸우기 직전의 모습을 하나의 시퀀스 느낌으로 볼 수 있게 하는 피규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쩌면 큰 기대를 안 했던 모델이긴 합니다. 근데 그 박스의 이미지를 보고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피규어에는 창작자의 새로운 아이디어가 숨어 있다. 그 망토 그리고 몸을 틀는 느낌을 줌으로 해서 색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아이디어가 녹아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 또 피콜로를 가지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딸피덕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